너 어떡할 거야? <laughs>
남이 하나 알지 않던 나의 가슴에 말해주세요.
이번 타임은 뭐 부드럽게 가면 되겠네. 딱이네. 삼촌들이랑 우리 이모님들 딱 계시니까. 야, 니들 둘은 뭐야? <laughs> 니들도 살살 타고 싶은 거지, 그지? 아, 아니야? <laughs> 그러면 우리 아가씨들은 세게 타고 싶어요? 아, 그것도 아니고요. 살살도 아니고요. 아, 살살 타고 싶어요. 괜찮아. 우리 삼촌들 있으니까 살살 해야지 뭐. 그지, 우리 아가씨? 너 어디 물에 빠졌니? 아빠가 물에 담궜니? <laughs> 너 많이 덥다니까 아빠가 어? 팔다리 잡고 이렇게 반 담궜다 뺀 거 아니야? <laughs> 어? 응? 그냥 딱 봐도 그런데, 그지? 응? 안녕하세요, 우리 이모님들. 응? 아우, 요즘 이모님도 요즘 건강에 이상이 좀 있으신 모양이네. 좋아. 이거 한번 타시면은 다 건강 아주 A급 되는 게 그냥. 완전 건강해지죠. 아유, 아유. 야, 너 왜 엄마 거 다 뺏어먹어서 엄마 이렇게 빼짝 마르게 만들어놨어? 어? 큰일 났네, 이거 엄마 너무 마르셨다, 이거 어떡해, 이거. <laughs> 아, 삼촌! 아, 삼촌 벌써 미끄러지죠? <laughs> 그래, 우리 두 소녀들. 너희들은 발차기 좀 해야 되지 않겠니? 응? 자, 이제 출발해 볼게요. 너무 세지 않게. 가볍게, 부드럽게. 자, 갑시다. 맞지? 야, 조금만 기다려봐. 네 젖은 옷은 거의 다 마를 거야. <laughs> 응? 삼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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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많이 안 좋으실 것 같아. <laughs> 어지러우세요? 삼촌, 괜찮으세요? 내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. 내려드릴게. 잠시만, 잠시만. 응. <laughs> 상당히, 이거 어지러울 수도 있고 그래. 얘들아, 너 손 좀 빼봐. 문 좀 열게요. 삼촌.
아예 어지러우시고 이러면 안 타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이거 멀미 심하신 분들은 이거 타고 멀미할 수도 있어. <laughs> 맞지? 아무 때나 이거 딱 하면 다 내려줘. 어? 그제? 어? 어? 얼마나 이거 잘 타? 어? 응? 근데 니는 내려달라면 그냥 내리면 안 되지. 춤추고 내려야지. <laughs> 응? 짝짝이 땡기고. 아, 우리 삼촌 여기 살며시 한번 해드려야지. 아, 우리 꼬마야, 아빠셔? 삼촌이셔? 그러면 할아버지요? 아, 모르시는 분이야. <laughs> 아, 모르는 삼촌이었죠? 그분 니를 빠친 분은 어디 가셨어? 아, 몰라요. <laughs> 아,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밀치기 하다 떨어진 거 아니야? <laughs> 쌍둥아, 왜 그랬어? 왜 저 친구 물에 빠졌어? 아, 니들 안 그랬어? <laughs> 솔직히 말해, 이거 안 타면은 다 빠질 거야. 이래서 반만 빠진 거지? <laughs> 아, 우리 이모님도 자이로드롭 해드려야지. 맨날 밑에서 뭐 봤으면 구경하시면 이게 뭔가 했을 거 아니야. <laughs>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시라고. <laughs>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죠? 딱 그런 느낌 나잖아. 응? 아, 그리고 맨날 내가 뭐 똥침똥침 하니까 뭐 궁금하셨죠? 한 대 맞아봐요. <laughs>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이거 맞으시면 변비 끝나. <laughs> 아유, 우리 언니는 아프시겠다. 너무 마르셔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꼬마야, 삼촌 형이 다 이유가 있는 거야, 그지? 너 근데 왜 엄마랑 이거 타자 그랬어, 너? 너도 아까 탄 애들이랑 똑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지? 엄마 요즘 운동 안 하지, 그지? 그래서 너 운동시켜드리려고 탄 거지, 그지? 응? <laughs> 아니야? <laughs> 응. 그래, 이럴 때 한번 타보는 거야. 지금 딱 좋잖아요, 분위기. 그봐, 여기 큰 형제들도 이거 잘 타시잖아. 아, 저기 뒤에 좀 손잡이 놓고요. 저 땀 한번 닦으시고 어깨 한번 돌려주세요. 뭐 쉬는 시간 잠깐 가져야 돼. 어깨 담아. 얘들아, 니들도 풀어. 저 까만 형님, 어깨 한번 푸세요. 어깨 괜찮아요? 아, 건강하신 거야? 그만큼?
아니, 안 움직여. 우리 쉬는 시간 그냥 따뜻하게 자줘요. <laughs> 뭐 사파리 연도야. 뒤에 손잡이 너무 막 흔들어서 떨어뜨리게. 난 그냥도 떨어뜨릴 수 있다니까. 그지, 꼬마야, 꼬마야, 그지? 어? 너 말고 옆에 있는 언니들 떨어지는 거 한번 볼라? <laughs> 왜 이래 얘들아. 또 다른 세상을 만나게 해준다니까. 어? 너 바닥에 네 발로 기어본 지가 언제야? 한번 해봐야지 이제. <laughs> 왜? 안 땡겨? <laughs> 삼촌이 특별히 공주를 변신시켜줄게. 싫으면 말아. <laughs> 니들도 똥침이나 맞아라. 이씨. <laughs> 아, 우리 삼촌은 혈액순환 한번 시켜드려야 되는데. 삼촌도 한번 싹 맞아보시고. 내가 딱 맞으면 혈액순환이 그렇게 좋아요. 요즘 심근경색에 고생도 많으시죠? 다들 걱정 많으시죠? 이거 맞으면 안 걸려. <laughs> 야, 너 아직 덜 말랐네? <laughs> 얘가 좀 덜 흔들었나? 몸에 열이 안 나지, 아직 너? 어? 그래, 우리 쌍둥이랑 세 명이서 같이 한번 발차기도 하고, 배치기도 하고 아주 그냥, 어? 열심히 쭉쭉 해. 그러면 여기 또 언니가 힘들어서 또 이렇게 또 어깨 또 땡긴다고, 그지? <laughs> 우리 언니들 살며시 한번. 니들 안 쓰는 근육 한번 쓰시면요, 집에 가면 삭신이 쑤실 거예요.